안녕하세요. 저 진짜 사기당했나봐요. 어떡해요. 이렇게 진짜 사기당했어요. 이거 한 삼십만, 만, 아니, 삼, 한 육만 원 주고 산 포카인데 저 진짜 사기당했나봐요. 이거 썼던 거에 좋아했어요. 진짜 어떡해요. 내 돈. 일단 여기 열어볼게요. 이거 썼던 거예요, 심지어. 응? 뭐, 뭐지? 사기인 줄 알았는데 사기가 아닌가? 아니지. 보세요. 포카 이거 딱 가짜예요, 가짜. 가짜겠지, 가짜. 근데 잔망루피 오뚜기, 잔망루피 오뚜기, 흔한남매 데이지 오뚜기, 포켓몬스터 오뚜기, 몰랑이 오뚜기 이렇게 있네요. 대망의 포카 이쁜가요? 헉! 잠시만. 이서 아니에요, 이서? 그쵸, 이서죠. 얼굴이 좀 많이 가려지긴 했지만 이서 맞는 것 같네요. 이거는 진짜 딱 봐도 이서씨? 그 느낌입니다. 제 친구가 포장했는데 저 진짜 사기인 줄 알았어요. 헐, 대박 놀랬어. 제 친구가 이거 아는데 해가지고 포장해 준다고 했거든요. 말해가지고. 슬리브는 소장. 전 되게 슬리브통 이게 이거 아트박스래. 음, 진짜 너무 예쁘죠. 제 포카북 열을게요. 이거 새로 샀는데 저 아이브 포카 오면은 그때 그거 넣어놓으려고. 백육십 포켓이네요. 음, 여기서 넣을 데 없어. 어떡해. 이서. 음, 그럼 여기다가 넣을게요. 아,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. 진짜 이뻐요, 포카가. 저 오늘 다이소에서 털고 와서 이것도 완전 많아요. 뽁뽁이. 그러면은 사기인 줄 알았지만 사기 아니었어요. 다행이다. 내 돈. 안녕.